아, 오늘 여기 빠져나오는데 시간이 이렇게 걸렸으니, 아니, 이따 저녁 때 정말 일찍 가, 저건 그래, 그럴 거, 그럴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점심 먹고 오기가 바쁘대.
와, 대단하네. 오늘은 강원도 산재길 한 오 킬로미터를 등산할 예정입니다. 이 차 이 호차인데 권사님들이 뒤에서 많이 있구만.
망각해서 그렇게 많이.
아, 오늘 여기 빠져나오는데 시간이 이렇게 걸렸으니, 아니, 이따 저녁 때 정말 일찍 가, 저건 그래, 그럴 거, 그럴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점심 먹고 오기가 바쁘대.
와, 대단하네. 세부관광 환경녹색 이 호차 우리 안전히 모으는 우리 기사님, thank you.
올 때부터 어디가 몇
일 호차, 이건 일 호차. 정상설 장로님 어디 계신가? 일 호차, 일 호차.
일 호차 여기. 아, 일 호차가 여기.
화, 화장실 가요.
음, 그렇지. 아직 안 오시고. 소서 빠져나오는데 시간 엄청 걸렸네. 한 시간 반이나. 여기 광주 휴게소 제 고속도로 광서부터 인천서부터 이 광주 거쳐가지고 원주까지 가는 제이 고속도로. 어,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보세요. 와, 대단합니다.
이제 강원동교회 남선교연합회 서적 부임하시며 장성 중앙교회에서 섬기는 정동희 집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고 주님께서 저희들을 귀한 자녀 삼아주신 감사를 드립니다. 남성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대자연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희들의 창조의 말씀대로 세상을 창조하신 주님의 귀한 자연을 저희가 배웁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대자연을 사랑하고.
음.
주님 사랑해요. 귀한 사랑을 주심을 눈물로 감사합니다. 귀한 사랑을 주심을 눈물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오늘따라 더 아름답습니다. 더 멋지십니다. 어떤 목사님이 다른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가정마다 주의 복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삶 가운데 늘 주의 크신 은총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후의 모든 일정도 함께하여 주시고 평안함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한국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선교사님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 땅 가운데 부흥의 역사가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되며 범사가 잘되며 강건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 생명의 근원인 자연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자. 사랑하자. 둘, 말 못하는 동식물을 괴롭히지 말자. 괴롭히지 말자. 셋, 검소함을 자랑 삼고 사치를 부끄러워하자. 부끄러워하자. 넷, 간소한 식단으로 음식물을 남기지 말자. 남기지 말자. 다섯, 쓰레기 분리와 재활용을 생활하자. 생활하자. 여섯, 전기와 물을 아끼자. 아끼자. 일곱, 일회용품을 쓰지 않도록 노력하자. 노력하자. 여덟, 냉난방을 자제하자. 자제하자. 아홉, 자전거와 대중교통을 이용하자. 이용하자. 열, 환경범죄는 일이팔로 신고하자. 신고하자. 네, 감사합니다. 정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 영광 보좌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오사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사 캄캄하고 어두웠던 우리의 인생을 푸르고 푸른 녹색과 같은 삶으로 바꿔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 인도 역사하심이 푸르게 하심이 이 땅에 머리 숙인, 이 시간 머리 숙인 우리 모두 위에, 또 사랑하는 이들의 섬기는 교회와 또 가정과 산업 위에, 또 사랑하는 자녀 손들 위에, 환경녹색선교단 위에, 남선교회 위에, 수고하는 임원들 위에, 이 땅의 교회 위에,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귀한 말씀을 전해주신 진부중앙교회 조영훈 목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진부중앙교회 찬양팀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남선교회 전인연합회 한국의
싶습니다. 이분은 오늘 바쁜데도 선배님 갑시다. 그 나 못 간다니까 그럼 우리 아무도 안 갈래 이러니까 자기 일정 취소하시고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리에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자, 빨리 하세요. 너무 뜨거워, 햇빛이 뜨거우니까. 자, 그대로 보세요. 네. 자리 잡으세요, 여기.
자, 먼저 아니,
이번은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습니다.
진부에 있는 식당인데 한 팔십 명이 먹으니까 정신이 없구만. 와,
고척교회가 선암로에다 저기
다들 장로님 부지런하셔. 이렇게 다 오셨으니까 진부 중앙교회에서 하고 월정사 들어가는 산내길 한 오백 미터 되겠죠. 네.
네, 오늘 날씨는 좋아요. I will come again in a winter time. 월정사입니다. 월정사 뒤 간판 보이죠? 산내길 오백 미터 다 걸어서 월정사 교로 왔어요. 자, 월정사 들어가 봅시다.